중앙 고등학교의 2학년 교실. 모든 학생들이 TV에서 시선을 떼지 못하고 있다. 강의라도 듣고 있는가 했더니 이 학교 졸업생의 인터뷰 영상이다. 우리 학교 의 전설이죠. 거의 꼴찌에서 1등으로 올랐다고 들었어요. 제가 지금 성적이 좋지 않은데 저겐 한 주기 희망 같은 존재죠. 저는 성적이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난할수 있다. 앞으로 하면 서울대 갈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 2학년 원정혁 군 너무 늦었다라고 말하는 학생들에게 그는 아직 늦지 않았다라고 말한다. 제가 처음에 서울대를 간다고 했을 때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그때는 제가 전교 300등이었거든요. 그래도 저는 제 목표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서. 결국에 제 목표를 이뤘어요. 해서 안될 거는 없잖아요. 전교 300등이었던 그는 어떻게 서울대에 들어갈 수 있었을까? 아, 지금 오랜만에 고등학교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 길이에요. 이제 개강도 얼마 안 남았는데 앞으로 볼 기회가 많이 없을 것 같아서요. 고등학교 때부터 지금까지 종혁 군의 모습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봐온 친한 친구들이다. 친구들이 기억하는 종혁 군. 그는 입학 당시만 하더라도 소위 잘 노는 학생, 공부하는 거리가 먼 학생이었다. 옛날에 그렇게 공부를 안 하던 친구였는데 요즘에 되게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아서 신기해요. 공부를 열심히 해서 모범이 됐나 봐요. 그래갖고 뭐 동영상 같은 걸 찍었던데 그걸 찍고서? 애들이 모름에 이제 반첩이 됐죠. 학년이 올라갈수록 종혁군은 180도로 달라졌다. 고3이 되어서는 공부를 아주 잘하는 학생이 되어 있었다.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 종혁 군의 방에는 아직도 수험생 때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다. 다 풀어본 문제집도 버리지 않고 모아두었다. 공부했을 때 가장 열심히 공부했던 책들만 모아놨어요. 어, 이것도 그렇고 분석 자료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재수할 때 만들었던 오더 노트예요. 수학하고 과학. 너무 많이 봐가지고 책이 너덜너덜해졌네요. 대학 입시를 세 번이나 치르며 치열하게 공부한 흔적들이다. 고등학교 때 성적을 보여달라는 말에 서랍에서 성적표를 꺼냈다. 종혁군의 성적은 과연 어느 정도였을까? 1학년 때 성적표를 잘 보시면은 여기는 과목등수가 345등, 뭐 94등, 375등, 559등, 580등 뭐 이러고 제일 잘 나온 과목이 80등 정도 되고요 고3때는 음, 다 맞은 과목도 여러개 있고 제일 못나온 과목이 56등이네요 고등학교 1학년 내내 종혁군은 대부분의 과목에서 전교 300등을 오가는 중하위권의 성적이었다. 하지만 2학년 때는 전교 20등, 그리고 3학년 때는 성적이 반 1등, 전교 7등으로 가파르게 상승했다. 전 모의고사 점수는 500점 만점에 180점. 하지만 고등학교 3년을 보내고 삼수를 하던 시절에는 최고 482점까지 성적을 끌어올렸다. 1학년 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공부에 대해서 집중하고 이런 학생은 아니었어요. 공부에 대해서 어떤 동기라든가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아요. 아마 전교를 한 몇백 등 올랐을까요? 아마 한 300등 이상 올라왔을까요 3월 처음 제가 봤을 때 반에서 4등으로 들어온 걸로 기억을 합니다. 1년 동안 꾸준히 향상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3월 저기 3학년 마칠 때 좋은 결과를 갖게 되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종혁 군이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한 건 2학년 때 무슨 일이 있었을까? 고등학교 1학년 때까지만 해도 종혁 군은 공부보다는 노는 것에 빠져있었다. 틈만 나면 노래방을 찾는 공부하는 담을 쌓은 학생이었다. 공부를 왜 해야 하는지도 몰랐고 대학입시는 자기와는 상관없는 먼 나라의 이야기라고 생각할 정도였다. 너무 공부를 안해서요. 뭐 어, 심지어 중학교 3학년 때는 공부하라니까 공부하기 싫다고 집도 나가고 그랬었던 적이 있었는데 막 책상에 앉아 있어요. 이 연필을 막 돌리면서 그냥 딴 짓을 하고 있더라고 그때마다 너무 속이 상해서 그 밤중에 큰 소리도 많이 나고요. 고등학교 1학년 마지막 기말고사를 치르고 성적표가 나온 날. 그날도 어김없이 종혁 군은 자고 있었다. 한번 시안 좀 보자. 어? 나보다 못 봤네? 다음에 살고 되지 뭐. 에이. 친구의 한마디에 종혁 군은 큰 충격을 받았다. 자가 1학년 때까지만 해도 공부에 관심이 없었어요. 뭐 몇점 맞아야 돼? 요 어디 학교 가고, 뭐, 수시랑 정시가 뭔지도 모르고, 그럴 정도였으니까요. 근데 그러다가 1학년 마지막 시험 때, 주위 친구들이 시험을 다잘본 거예요. 근데 제 성적표를 보니까 제가 너무 초라해지더라고요. 이 성적 맞아가지고, 뭐, 앞으로 뭐 해야 될지도 막막하고, 괜히 앞날이 무서워지더라고요. 이제는 공부를 안 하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이 들게 되더라고요. 처음으로 공부에 대해 진지하게 생각하게 됐다. 남들도 다 하는 공부. 그렇다면 나도 한번 해보자는 생각이 들었다. 공부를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저는 서울대를 목표로 잡았어요. 지금 당장은 힘든 목표일지 몰라도 높은 곳을 목표로 잡아야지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제가 그에 맞는 노력을 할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죠. 그때 종혁군이 세운 목표는 서울대였다. 처음에는 아 얘가 미쳤나? <laughs> 한번 가볼 테면 가봐. <laughs> 갈수 있을 것 같아? 네가면 우리 학교에서 100명 넘게 가는데, 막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좀 어이가 없다고 해야 되나? 객기? 객기라고 생각했어요. 서울대를 가겠다고 주위에 선전포고까지 한 종혁군. 하지만 공부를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전혀 감이 오지 않았다. 그때 눈에 들어온 것이 (1등을) 하는 친구였다 (1등의) 친구를 한번 따라해 보자고 종혁 군은 마음먹었다 친구가 푸는 문제집을 나도 사서 풀고 수학을 공부하면 나도 수학 잠을 자면 나도 똑같이 잠을 잤다 친구의 일거수일투족을 그대로 따라했다 종혁 군은 (1등의) 친구를 타산지석으로 삼았다. 친구가 가지고 있는 좋은 공부 습관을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 처음에는 시력 차이가 많이 나서 따라 하기 힘들었죠. 그리고 주위에서 쟤는 뭔데 1등을 따라 하나 자기 주제도 모르고 뭐 이런 시선도 별로 곱지 않았고요. 그래도 저는 목표가 높았기에 제 목표를 이루게 한 방법을 1등에게서 배우고 싶었거든요. 근데 1등을 따라하다 보니까 느낀 게 어떤 특정한 방법이 아니었어요. 그것보다는 오히려 얼마나 집중해서 자기 공부를 하느냐 그게 더 중요했어요. 그래서 저는 1분 1초도 아껴가면서 공부를 해야겠다고 생각했죠. 1등의 친구를 자세히 관찰한 결과, 친구의 공부량과 공부 시간은 종혁군의 상상을 초월했다. 목표로 삼은 대학에 가기 위해서는. 그 친구보다 더 열심히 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공부 완전 초보 종혁 군에게는 책상 앞에 앉아 있는 자체가 고역이었다. 시간이 안돼 있어서 앉아 있는 것부터가 힘들었어요. 공부하러 가면 30분도 안 돼서 뭐물 마시러 가고, 뭐 20분 있다가 뭐또 자고, 친구가 와서 부르면 얘기하고 나가서 놀고, 거의 공부하는 시간이 없었죠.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저는 우선 앉아 있는 습관부터 길러야겠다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해서든 최대한 집중하며. 책상 앞에 있는 시간을 늘리는 것이 관건이었다. 이때 종혁 군은 집중력을 높이기 위해 수학을 활용했다. 수학은 종혁 군이 가장 좋아하는 과목이었다. 단순 계산 위주의 문제량이 많은 수학 문제집을 선택해서 풀었다. 수학 덕분에 확실한 졸음 방지를 할수 있었다. 이 문제집은 제가 처음 공부할 때 풀었던 수학 문제집인데요. 문제들이 되게 쉬워요. 어, 예를 들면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공식을 대입하면 풀리고요. 이쪽의 문제들도 마찬가지로 여기는 공식이 대입하면 바로 풀리는 것들이죠. 이런 문제들을 풀면은 되게 빨리 빨리 풀어야 되잖아요. 문제 수가 많고 쉬우니까 이제 펜을 많이 움직이게 되니까 공부를 하고 있다는 느낌도 들고 해서 이제 집중이 잘 됐던 것 같아요. 종혁군이 선택한 첫 번째 방법은 대성공. 수학 문제를 풀 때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도 몰랐다. 공부 시간을 늘리는 두 번째 방법. 수학 문제를 풀다가 집중이 가장 잘 되는 시점에 종혁군은 과목을 바꿨다. 하지만 새로운 과목의 책을 펼치는 순간 집중력은 흐트러지기 일쑤였다. 온통 모르는 내용뿐이다 보니 금세 실증이 나서 책의 내용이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다반사였다. 그럴 때마다 종혁군은 다시 수학으로 돌아갔다. 수학 문제를 풀면서 집중력을 끌어올렸다. 이런 식으로 고일 겨울방학 두달 동안 안학한 권의 의제집집을번이이반복해해풀 풀었다. 러러보보수학학의초초 더욱 탄탄해해지 다른 른목에에한한집중력점 점점 이이는 일석 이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었다. 책상 앞에 앉는 습관을 완벽하게 들이는 순간 그의 진짜 공부가 시작됐다. 제가 늦게 공부를 시작해서 굉장히 초조하고 갈등에 불떨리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생각을 했죠. 이미 목표를 정했는데 이 정도도 이겨내지 못하면은 아무것도 할수 없다 생각을 해서 무조건 버티려고 노력을 했어요. 처음에는 하루에 막 6시간, 7시간 앉아 있어도 제대로 집중하는 시간이 한두시간 정도밖에 안 됐어요. 그런데 이런 식으로 공부 시간을 계속 늘려가고 집중하려고 하다 보니까 나중에 가서는 하루에 15시간 정도까지 할수 있게 됐죠. 한번 시작한 공부는 하면 할수록 가속도가 붙었다. 밥 먹고 잠자는 시간을 뺀 모든 시간을 공부에 투자해도 아깝지 않을 정도였다. 힘들다고 느낄 틈도 없이 열심히 공부에 매달렸다. 좀 이상했어요. 어색하고 공부를 할것 같지 않았는데 하고 있으니까 신기하죠. 정말 땅을 파겠구나 이걸로 연필로 땅을 파겠구나 이런 느낌으로 진짜 막 열심히 하더라고요. 매장 가자. 가자. 그래. 누 매장 가자. 공부야 매장. 나중에. 노력해서 얻은 것만큼 값진 것은 없다. 내신은 전교 300등에서 20등으로 모의고사 점수는 100점 이상 올랐다. 공부를 하다 보니까 성적이 급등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친구들이 경악하더라고요. 처음에는 네가 서울대 가면 손에 장을 지진다. 네가 서울대 가면 뭐 네가 해달라는 거다 해준다. 이랬던 친구들이 네가 서울대 안 가면 누가 서울대를 가겠냐. 이렇게 반응이 바뀌는 게 정말 재미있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공부를 하면서 새로운 것을 알아간다는 것이 정말 흥미롭고 재미있었어요. 종혁아, 주스 마셔. 남보다 늦게 시작한 공부였기에 남보다 늦은 시간까지 더 열심히 공부했던 종혁군. 목표한 대학에 가기 위해 재수와 삼수라는 고비를 맡기도 했었다. 하지만 그때마다 힘을 낼수 있었던 건 누구보다 그를 믿어주고 격려해 준 부모님 덕분이었다 언제 개강이냐? 9월 1일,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혁 군이 어, 공부를 하겠다고 했을 때 사실 부모님은 반신반의했다 하지만 공부에 매진하는 종혁 군의 모습을 보면서 부모님은 그에게 많은 기대를 걸었다 <laughs> 정말. 공부를 진짜 열심히 하더라고요. 근데 좀 많이 아쉬웠던 거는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형한테 처음 뭐 6월달, 7월달까지 참 영어 성적이 그렇게 안 오르더라고. 이거 처음에 이제 공부 안 했을 때그 영어 성적이 100점 만점에 한 30점, 40점이고 등급으로 따지면 5등급, 6등급씩 나오고 그랬었거든요. 영어가 제일 걱정이 됐었죠. 끝까지 종혁 군의 발목을 잡은 건 바로 영어였다. 열심히 하는데도 점수가 오르지 않았다. 교과서에 아는 단어가 손가락으로 꼽을 정도이다 보니 한 문장도 제대로 해석할 수 없었다. 1학년 때는 푸는 법 자체를 몰라서 찍고 자니까 30점대가 나오고 2학년 때는 처음에는 해도 해도 50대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열심히 풀어도. 대학 입시에서 외국 영역이 정말 중요한데 이걸 못하면 갈 학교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되게 막막하고 고민도 많이 했어요 기초가 부족할 땐 처음으로 돌아가는 수밖에 없다 종혁 군은 중학생들이 보는 단어책을 가져다 외우기 시작했다 남보다 쉬운 공부를 하는 데다 친구들을 얼른 따라잡겠다는 생각에 공부량을 두 배로 늘렸다 첫째 날에는 여기서부터 한 50개 정도 봐요. 그리고 두 번째 날에는 첫째 날에 봤던 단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외운 다음에 그다음에 새로운 50개를 또 보는 거죠. 여기까지요. 그리고 세 번째 날에는 첫째 날과 두 번째 날 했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외운 다음에 이제 새로 50개를 또 외우는 거죠. 종혁군은 영어 단어를 외울 때 일명 단어 누적 학습법을 사용한다. 매일 새로운 단어 50개를 외우고 이전에 외운 200개의 단어를 누적해서 외우는 식이다. 이런 식으로 매일 250개의 단어를 외웠다. 종역군의 단어 공부법은 아주 간단하다. 자기 손으로 직접 단어를 쓰면서 외우는 것. 이 방법은 종역군에게 효과 만점이었다. 중학교 과정을 완벽하게 마치고 나니 똑같은 방법으로 고등학교 과정도 스스로 해낼 수 있을 거라는 자신감이 생겼다. 암기에는 어떤 요령도 통하지 않는다. 단어가 외워질 때까지 쓰고 또 썼다. 단어를 제대로 외웠는지에 대한 점검도 잊지 않았다. 여러 번 반복해서 단어를 외우는데도 잘 기억이 나지 않거나 헷갈리는 단어들이 생겼다. 그런 단어들을 따로 표시해두고 한 권의 노트에 모두 옮겨 적었다. 모르는 단어를 그냥 넘어가는 일은 없었다. 제가 단어를 5일 주기로 외웠는데 단어를 다섯 번 보면서도 외워지지 않은 단어들이 있어요. 그런 단어들을 체크해뒀고 내그 단어들을 모아 가지고 단어장에 정리해 놓는 거죠. 이제 이거를 만들어서 들고 다니면서 외웠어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잊어버리는 것이 당연지사. 그래서 종혁군은 자투리 시간에 이 단어장을 보며 부지런히 단어를 점검했다. 단어로 영어 기초 공사를 탄탄히 한 종혁군은 그 다음 단계, 영어 문장을 분석하기 시작했다. 주어진 문장에 적용된 성분들을 하나하나 분석하다 보면 복잡한 문장 구조도 생각보다 단순해진다. 지금 이 제시문에 있는 문장들을 분석하고 있는 중인데요. 여기 있는 문법 요소들을 하나하나 살피는 거예요. 문장의 주요 성분을 알파벳으로 표시했는데요. S는 주어, V는 동사, C는 보어, O는 목적어예요. 그리고 문장의 주요 성분이 아니지만 문장을 꾸며주는 역할을 하는 어구는 대가로로 표시를 했고요. 문장을 끊어있는 부분은 슬래시로 나타냈어요. 그리고 수식어구가 수식하는 부분을 화살표로 적었고요. 대명사를 동그라미를 쳤어요. 그래서 그 대명사가 어떤 명사를 대신하는지 적어줬고요. 제가 아는 문법사항이 나오면 은 밑줄을 긋고 그 부분이 어떤 문법사항을 나타내는지 따로 표시를 해놨어요. 문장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하다 보니 정확한 해석 또한 가능해졌다. 문장이 아무리 길고 복잡해 보이더라도 기본 구조만 알면 전혀 문제될 게 없었다. 종혁군은 문법책에서 예시로 두는 짧은 문장들을 외우기 시작했다. 짧은 문장이었지만 천 개가 넘는 문장을 외우다 보니 문장의 구조가 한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긴 문장도 어려움 없이 해석할 수 있었다. 문장들은 구조가 서로서로 비슷하더라고요. 긴 문장이라고 해도 짧은 문장 여러 개를 이어놓은 형태거나 짧은 문장에서 수식어고를 복잡하게 갖다 놓은 형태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짧은 문장부터 외우다 보니까 나중에는 긴 문장들도 해석이 쉽게 됐어요. 공부를 아무리 많이 해도 늘 제자리 걸음이었던 영어. 하지만 결과는 놀라웠다. 영역구은첫 번째 칠은 수능에서 만점을 받았다. 본격적인 영어 공부를 시작하고 불과 2년만에 일관된 성과였다. 제가 문장을 끊어서 읽었는데 처음에는 문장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굉장히 막막했어요. 문장을 읽어도 구조는 보이는데 무슨 뜻일지 모르겠고 그런 문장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도 저는 조급해하지 않았죠. 끈기를 가지고. 열심히 하면 된다는 생각을 하고 최선을 다해서 공부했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부터 영어 문장을 읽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그때부터 성적이 오르기 시작했죠. 시작은 분명 남보다 늦었지만 종혁군은 끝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았다. 두 번의 입시 실패를 거치고 삼수를 했지만 종혁군의 공부 태도와 목표에 대한 열정은 흔들리지 않았다. 성적은 계속 올랐다. 탐습 끝에 목표한 대학에 당당히 합격한 종혁군. 노력은 결코 그를 배신하지 않았다. 수험생 할때제 인생의 목표가 서울대 합격이었거든요. 저는 그걸 위해서 남들보다 수능에 2년이라는 시간을 더 투자했었고요. 그만큼 제 합격 기쁨은 더 컸죠. 진짜 날아갈 것 같았어요. 그때 부모님도 껴안고 완전 난리도 아니었고요. 붙었어, 붙었어. 서울대 붙었어. 이래요. 꿈인지 생신지 모르겠는 거예요. 처음에는 거짓말인 줄 알았어요. 근데 진짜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인간 승리다. 라고 다시 한번 느꼈죠. 꾸준히 하면 진짜 못할 게 없다. 진짜 물로 바위 깨기 있잖아요. 그 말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관악구에 위치한 청소년 자활센터. 이곳에서 종혁군은 학습 상담 자원 봉사를 한다. 한 반년에서 구 개월 이런 정도 충분할 텐데. 이번 겨울방학부터 시작하면 될 거야. 공부습관이 제대로 갖춰지지 않은 학생은 모두 종혁군이 전담한다. 전교 300등이었던 그가 서울대에 가기까지 말 그대로 공부하며 산전수전 다 겪은 종혁군 자신의 경험을 학생들과 나누는 일이. 그에겐 듣기 다그 동안 제가 공부를 해오는 과정에서 배우는 것에 재미를 느꼈거든요. 그래서 제 꿈은 대학 교수가 되는 거예요. 제가 전공하고 있는 분야에 대해서 끊임없이 배우고 연구하고 탐구해보고 싶어요. 아직 제 공부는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종혁군에게 공부만큼 재미있고 신나는 일은 없다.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하다 보니. 공부를 즐기는 법도 알게 됐다. 그와 같은 길을 걸어가는 수많은 이들에게 원종혁, 그는 희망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